오늘 복음이 두드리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누가복음 강의 첫 시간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삼 년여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을 지나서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작하면서 사도행전 강해를 시작해서 오직 성령이라 라는 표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가게 다 문 닫고 교회 문 닫고 예배도 온라인으로 드리면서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는데요. 어디 다니지는 못하는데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터키, 그리스 지역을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때를 생각하면 기억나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거리두기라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되고 애들은 학교랑 거리를 두고 직장인들은 직장인과 거리를 두었죠. 그런데 아이들은 공부와 거리를 두고 신앙인들은 신앙과 거리를 두는 그런 현상도 일어났었고요. 근데 또 그 시간이 또 하나님 앞에 본질적인 것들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매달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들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시간들이 좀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아직 몸에 후유증들이 좀 남아있죠. 저도 뭐 기침을 좀 자주 하긴 하는데 아직 호흡기가 좋지 않아서 기침하는 분들도 참 많이 있고요. 또 무기력하고 또 상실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여름에 그리스도인의 일곱 가지 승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쭉 나눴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일평생 살아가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 어, 죄의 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또 누리고 또 악에서 떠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최후 승리까지 싸워야 되는 영적인 군사들이라는 것 이야기들을 함께 나눴는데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지난주 월화수 저희 교역자 수련회는요, 교회 갱신협의회 수련회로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의 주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회복과 부흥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백여 명 참여하여서 함께 수련회를 가졌었는데요. 첫날 저녁 제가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회복과 부흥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소명, 하나님 나를 부르신 소명을 다시 발견하고 하나님 내가 하기 원하는 그 사명을 발견할 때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언제 회복될 수 있고 부흥할 수 있을까요? 우리 회복과 부흥이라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해주신 소명이 무엇이고 사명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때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 여호수아서 말씀을 지나가면서 어떤 말씀을 할까, 이제 구약을 했으니까 이제 신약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다, 이런 고민들이 좀 있었고요. 신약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을 좀 나눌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아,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다시 일어나야 된다면 다시 복음을 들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서 중에서 하나를 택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무엇을 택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결정장애가 있잖아요. 뭘 하나 택하려고 그러면 택하지 못합니다. 왜 택하지 못하죠? 욕심이 많아서 이걸 하자니 이걸 해야 될 것 같고 고민이 좀 있었는데요. 예전에 코로나 때 사도행전을 다뤘기 때문에 누가가 쓴 누가복음을 다루는 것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누가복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은 특별히 가난한 자, 병들 자, 또 여인들, 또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은 적어도 두 가지 면에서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이냐면 굉장히 길다라는 것입니다. 헬라 성경도 보면, 원문 성경을 보면요, 누가복음이 제일 페이지가 깁니다. 페이지가 길고요. 절수도 가장 많이 천백오십일 절이나 되면서 굉장히 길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길다라는 것은 그만큼 자세하게 기록해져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누가복음만이 곧 이어지는 다음의 이야기 사도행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요. 이어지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태, 마가, 요한은요, 그들의 복음서로 끝이 나지만 그 뒤에 이야기, 이어지는 이야기가 아니지만 누가복음은 이어지는 바로 그런 이야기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누가는 예수의 이야기가 또 사도행전에 가서는 초대교회의 이야기로 복음이 어떻게 전해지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저자이기도 합니다. 데렐 벅 교수는 이 누가복음의 저자를 누가라고 설명하면서 한동안 그는 바울의 동역자이고 또 의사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수리아 안디옥 출신이고 또한 유대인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의 저자는 분명히 바울의 동역자였던 누가였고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쭉 살펴보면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전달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잘 연결시켜 놓고 있습니다. 연결시켜지는 주제가 몇 가지인데, 첫 번째는 예수님의 치유 사역과 베드로와 바울의 치유 사역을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야 되는 것처럼 바울은 반드시 로마로 가야 되는 그것을 동일하게 연결시켜 주고 있고요.
세 번째는 예수가 죽임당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도행전에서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그 일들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늘로 승천했던 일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과 사도행전 일 장에 기록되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전체를 좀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주보 사면에 보시면 개요를 잘 적어 놓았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조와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부는 수신자와 기록의 목적을 다루고 있는데 오늘 그 말씀을 나눠보게 될 거고요. 이 부는 세례요한과 예수의 출생과 사명에 대해서, 삼 부는 예수님의 새 출애굽 사역과 가르침에 대해서 하는데 이건 주로 갈릴리 지역을 배경으로 해서 다루게 됩니다. 사 부 제자도에 관한 예수의 가르침에 대한 부분은 이 갈릴리에서 점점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는 그 지역에 대한 이야기들, 그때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고요. 오 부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사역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승천의 사건을 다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죽으실 때까지의 일들을 꼼꼼하게 거의 시간대별로 기록되어 있고 또 지역적인 사건들로 잘 묶어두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쭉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누가복음의 큰 주제를 무엇으로 할까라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큰 주제를 복음이 두드리다라는 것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누가복음에는 기도를 강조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두드리다 이런 표현들도 썼고요. 또 하나 의미가 있는데 그냥 단순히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은 가난한 자, 병든 자, 여인들, 특별히 이방인들의 그들의 삶을 두들겨서 변화시켜서 구원했던 일들 때문에 복음이 두드리다라는 것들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짝 두드리는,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놓고 하는 것처럼 두드리는 이런 의미도 있지만 삶을 변화시킨다, 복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의미에서 두들긴다라는 의미도 이 단어 안에 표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두들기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는 거죠. 우리를 빚으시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빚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빚어가는 거예요.
복음이 우리를 두들기는 거예요. 막 주물러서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의 주제를 복음이 두드리다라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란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복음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신앙과 삶을 두드리고 때로는 두들겨서 성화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복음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오셨던 그 복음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과 삶을 변화시켜가는 거예요. 때로는 두들기도 하고, 때로는 두들겨서라도, 두드려 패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바라는 것은 이 누가복음 이 말씀을 쭉 읽고 묵상하고 함께 나누면서 우리 심령 안에 하나님이 두들기시는 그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대로 빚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빚으시는 대로 빚어갈 수 있는, 때로는 고난 가운데서 연단되어서 정금같이 나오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누가라는 사람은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쓰는데 이 지역을 따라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그 사역을 시작하고 있음을 기록해주고 점점 사마리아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런 여정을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또 로마까지 가고 있는 그 말씀을 전해주는 것을 보게 되지요. 누가는 참 재미있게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죠. 누가는 누가복음에서는 점점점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들어갔던 사건을 기록해주고, 사도행전에서는 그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나아가고 있는 그 예수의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누가복음의 서론, 누가복음의 머릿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고대 다른 저서들의 머릿말을 반영하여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기록되어져 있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누가 누구에게 보내는 것인지, 무엇 때문에 보내는지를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그렇죠? 머릿말을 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당시 성경이 두루마리 성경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게 펼치면 그 내용이 무엇인지 한눈에 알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특별히 누가복음은 서론 머릿말을 썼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머릿말을 써줬기 때문에 이 내용이 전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해줬다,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의 머릿말을 보시면 좀 긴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을 보면 일, 이 절이 한 문장이고 삼, 사 절이 한 문장, 이 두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원문 성경을 보면 이것이 모두 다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된 문장이 삼, 사 절이고 일, 이 절은 부수적인 절로 되어 있음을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누가복음이라는 것은요, 누가가 처음부터 근원부터 살펴서 데오빌로에게 하나하나 가르쳐주기 위해서 쓴 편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누가는 모든 일을 근원부터 살폈던 분이에요. 모든 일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모든 일. 너무 막연하지 않아요? 그런데 일 절에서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누가가 기록해주고 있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육신과 또 십자가와 부활, 승천, 예수에 관련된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요, 누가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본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수리아 안디옥 출신으로 의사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난 적은 없었지만 그들의 가르침을 통하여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생겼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누가는 예수님을 직접 봤던 사람들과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전해준 복음을 통해서 그가 믿음을 가졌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 보실까요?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렇게 전해졌던 사람을 통해서 누가는 말씀을 듣게 되었던 것이죠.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참 도전이 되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경험하지 못했던 누가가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부터 죽으심과 부활까지 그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던 누가가 그런 글을 쓸 수 있었을까? 복음서를 쓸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는요, 누가복음이 정경, 하나님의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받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누가는 아마 최선을 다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료를 모았던 것으로 보아집니다. 그가 직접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바울을 통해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는 분명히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해주는 이야기들을 다 정리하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 나와 있던 문서들을 다 가지고 누가는 누가만의 빅데이터를 만들었던 것이, 그리고 처음부터 하나하나 다 다시 정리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고 승천하는 이야기까지 모두 다 자세하게 기록했던 것이. 그러니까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하여 정리했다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그것이 정경으로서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 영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되었다는 것, 그것도 대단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누가는 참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도전이 되더라고요. 누가는 직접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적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것을 다 조사하여서 싹 정리를 마치고 누가복음을 기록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했을까요? 얼마나 열심히 했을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우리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쭉 읽으면서 복음의 말씀들을 이 시간 싹 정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부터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우리 안에 누가처럼 하나하나 기록했으면 좋겠어요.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했던 것처럼 우리도 누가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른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신앙의 누가복음들을 하나하나 기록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여러분, 정경으로 이렇게 인정받는 것 쉽지 않아요. 신약성경의 정경 기준이 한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성이라는 것이 있고 영감성이라는 것이 있고 보편성, 고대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약성경으로서 기록되어졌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특성이 있어야 돼요. 사도성이라는 것. 누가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지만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그 부분은 충분히 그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영감성, 그가 기록한 이 말씀들이 하나하나 연결되어지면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져서 인정받았고, 보편성이라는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다는 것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고대성이라는 것은요, 오래전에 기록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다 지난 다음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오래전에 기록된 말씀, 그것이 정경 기준인데 누가는 그런 것들을 획득했던 것이요. 근데 이게 이 정경으로서 인정받으면서 이 말씀이 지금 우리들에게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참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도전이 많이 되더라고요. 누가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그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정리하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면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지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는 우리들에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우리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를 가르쳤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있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말씀하셨죠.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에 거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누가는 그렇게 했던 거예요. 수많은 자료들을, 수많은 문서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정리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다시 정리하면서 그는 누가복음을 썼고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시오. 누가가 누가복음을 썼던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각자 각자의 신앙에 누가복음을 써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가 자신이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가 들었던 것들, 깨달았던 것들을 정리하면서 누가복음을 썼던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우리 각자의 누가복음을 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편 단편된 지식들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지식을 전해줄 만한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누가복음처럼 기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신앙이 그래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복음은 이 시대에서도 기록되어져야 돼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서 우리 신앙과 삶을 통해서 기록되어야 하는 것을 우린 도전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 준비하면서 참 도전이 많이 되었어요. 야, 누가라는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직접 본 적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본 것처럼 이야기를 듣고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사실 그대로를 인정받을 수 있었고 성령 영감 가운데 기록될 수 있었다는 건 대단한 것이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렇게 정리해 가야 되는 것 아닌가? 내 신앙도 이렇게 정리해 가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던데요. 저와 함께 누가복음 말씀을 쭉 살펴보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복음들을 정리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의 오늘 이 머릿말은요, 핵심 구절은 삼 절 사 절입니다. 핵심 구절 삼 절 사 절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누가가 쓰는 것인데요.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쓰는 거예요. 쓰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가 믿음 위에서 확실하게 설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쓰는 것이죠.
데오빌로는 누구일까요? 데오빌로. 데오빌로라는 뜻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친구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수신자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데오빌로라는 이 단어가 일반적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호칭이 각하라고 쓰여 있는 것을 보면 그가 로마의 고위 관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관리였지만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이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요. 혹자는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이유로 그의 아내가 유배형에 처해지고 자신이 처형당했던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사촌이고 집정관이었던 플라비우스 클레멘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정확한 거는 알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데오빌로라는 이 말은 세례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에서 일, 이 절과 삼, 사 절 이렇게 분리해서 볼 수 있는데, 저는 삼, 사 절 말씀 데오빌로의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 도전이 되더라고요. 도전이. 그리고 이 말씀이 저에게 성령의 음성으로 저게 들려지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너에게는 데오빌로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누가는 자신의 믿음을 써서 전해줄 데오빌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는 그래 믿음에 거하면서 확신을 가지면서 전해줄 데오빌로가 있느냐라는 것이요. 그리고 데오빌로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데오빌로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았던 것들을 전해줄 데오빌로가 어디 있습니까? 언젠가 내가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 지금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지 다시 돌아봐야 될 데오빌로가 아닐까요? 누가는 다시 한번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그에게 믿음을 확실하게 세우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했지만 믿음이 깊이 뿌리내지 못했던 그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고 좀 더 자세하게 가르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가는 처음부터 하나하나 살펴서 자세하게 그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 탄생으로부터 그의 고난과 십자가 부활, 승천까지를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데오빌로가 어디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가만히 보면 우리 자신이 데오빌로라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내가 다시 한번 복음의 말씀들을 깨달아야 되는 데오빌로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복음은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의 데오빌로에게 다시 들려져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누가이기도 하고 또한 데오빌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입니까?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누가이기도 하고 때로는 데오빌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가라고 했을 때 우리는 누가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적은 없지만 그의 이야기들을 다시 처음부터 다 정리해서 완벽한 말씀으로 정리할 만큼 그는 열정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웠고 정리했던 사람이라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열심히 읽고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복음들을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데오빌로라면 누가가 가르쳐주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의 믿음이 확실해졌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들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데오빌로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을 가지고 전해야 될 데오빌로가 어디 있는지 찾고 그들을 향해 다시 한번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이 시대를 살아가는 누가이기도 하고 데오빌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가라면 하나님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믿음 위에 든든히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셔야 되고요. 또 우리가 또 데오빌로라면 이 말씀을 배우면서 또 하나하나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우리의 데오빌로가 어딘지 찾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데오빌로는 어디 있을까요? 예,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누가복음 말씀을 제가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때 여러분 은혜를 많이 누리시고 데오빌로처럼 확신을 가지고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은혜가 누가복음 말씀을 전할 때마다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